뉴스 일. 이번 주 내 차 철도망 확정 발표 김부선 플러스 사인 GTX-B 노선 조항 유력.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 본 기사의 내용은 뉴스 일 김희준 기자의 기사 내용입니다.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이번 주 내 차 철도망 확정 발표 김부선 플러스 사인 GTX-B 노선 조항 유력. 이달 발표 시점 임박 홍남기 다른 노선과 연계 잘되도록. 김포 출퇴근 시민 대상 대책도 나올 듯 전용차로제 급행버스 증설. 김일환 디자이너의 자료입니다. 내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발표 시점인 유월을 불과 삼 일 남겨두고 있어 서부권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 대시 D 노선을 둘러싼 정부와 김포주민 간의 긴장감이 한층 높아지고 있다. 애초 정부안인 김부선, 김포에서 부천 노선과 김포 경기도가 주장하는 하남 강남 직결 노선안의 선택 여부에 국민 여론 전반의 관심이 집중돼 있어서다. 정부 안팎에선 김부선에 더해 GTX-B 노선과 연계한 여의도 또는 용산역행을 관철하며 이를 단서조항에 명시할 가능성을 암시하고 있다. 단서조항으론 김포 지역의 반발을 잠재울 단기 대체 교통 방안도 거론된다. 지티엑스디 B 노선 차후 연결 용산 여의도행 별도 단서로 명시할 듯. 이십팔 일 국회와 정부 관계자 등에 따르면 국토교통부는 지난달 이십이 일 내 차 철도망 계획의 초안 격인 교통연구원의 용역 결과를 발표한 바 있다. 당시 발표에서 지티엑스디 노선은 김포 장기에서 부천 종합운동장으로 결정돼 하남 강남의 직결을 희망했던 김포 검단주 시민으로부터 지탄을 받았다. 이기 신도시로 기획된 김포 검단의 교통 인프라가 입주 수요에 비해 더디게 진행 중이고 서울로 연결된 철도가 고작 두 량짜리 김포 골드라인뿐이라 삼백 퍼센트에 가까운 출퇴근 혼잡도를 빚어왔기 때문이다. 반면 정부의 경우 해당 노선은 서부권광역급행철도로 계획된 데다 해당 지역 주민들이 원안이라고 부르는 강남 등의 직결 노선은 처음부터 고려 대상에 없었다는 입장이다. 국토부 관계자는 지난해 말부터 투기수요 유입으로 현재까지 조정 대상 지역으로 남아있는 김포에서 실제 출퇴근 비중이 현저히 낮은 강남행 노선을 요구하고 있는 것은 국가교통인프라 사업이 전체 국민의 세금으로 꾸려진다는 점을 고려할 때 과도한 면이 있다고 했다.
철도업계 관계자도 철도망은 다른 노선과 수익성을 신중하게 검토한 뒤 건설해야 한다며 서울 내에서도 환승 구간을 이용하고 있는 지역이 많은 상황에서 김포만 하남 강남을 잇는 직결 노선으로 이어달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은 구 호선 등 인근 노선의 수익과 그에 따른 안정적 이용을 간과한 지역 중심 사고라고 지적했다. 다만 정부는 이번 내 차 철도망 계획 논의 당시 구상했던 방안을 조기에 구체화한다는 방침이다. 정부가 사전 논의한 지티엑스디 노선의 다음 계획은 지티엑스비 노선과의 연결이다. 지티엑스비 노선은 인천 송도에서 출발해 부천종합운동장에서 여의도에서 용산에서 서울역을 거쳐 마석까지 연결된다. 송도에서 용산까지 지하 사십 미터 밑에 대심도로 노선을 신설하고 용산에서 망우는 경의중앙선, 망우에서 마석까지는 기존 경춘선을 공용한다. 송도에서 용산까지 지티엑스비 열차가 노선을 단독으로 이용하기 때문에 지티엑스디 열차 운행을 위한 선로 용량을 충분히 확보할 수 있다는 계산이다. 사진은 오대일 기자의 자료이며 홍남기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이십삼 일 국회에서 열린 기획재정위원회 전체회의에 출석, 의원 질의에 답변하고 있습니다. 홍남기 부총리도 김부선 구간, 다른 노선과 연계 검토 비노선 연결 시사. 홍남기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도 이십삼 일 국회 기획재정위원회 전체회의에서 이런 방안을 시사한 바 있다. 특히 홍 부총리는 이 자리에서 김포부터 부천까지 구간이 다른 노선과 연계가 잘 되도록 하는 방안도 포함해 추가로 검토하겠다고 언급했다. 국회 관계자는 지티엑스비 노선은 시설사업 기본계획 및 사업자 선정을 위한 제안요청서 알에프피 고시가 팔월께 이루어지고 지티엑스디 노선은 유월 내 차 철도망 확정 고시 후 예비타당성 조사부터 통과해야 하므로 노선 확정엔 변수가 많다며 내 차 철도망에선 이런 변수를 극복하기 위해 D와 B 노선의 연결을 단서조항으로 명시할 가능성이 크다고 귀띔했다. 정부는 D 노선안과 함께 김포 시민들의 출퇴근 불편을 해소하기 위한 장단기 대안도 함께 제시할 것으로 보인다. 이에서 삼 년이 소요되는 김포 골드라인의 증량 편성은 물론 상습 정체 구간의 해소를 위한 김포에서 서울 구간 도로의 대중교통 전용차로제, 출퇴근 시간 광역급행버스 증차 편성 및 서울행 노선 확대 등이 유력하다. 이 밖에 일각에선 내 차 철도망 발표와는 별도로 국가대원으로 공급하는 교통인프라 건설로 집값이 올라가는 지역 중 지자체나 지역민의 요구로 관철된 국가사업의 경우 수익자 부담 원칙을 적용하는 제도를 신설해야 한다는 이야기도 나온다.
정치권 관계자는 당장 지난주 지티엑스씨 노선 발표 후 정차역에 포함된 안양 동안구는 관양 평촌동 역세권을 중심으로 영 점 구오 퍼센트나 급등하는 등 노선 역세권 지역은 예외 없는 상승세를 보였다며 정부 지정사업 외에 지역민의 주장으로 관철되는 사업엔 집값 상승분을 회수해 사업비용으로 환원하는 방안이 도입돼야 불필요한 떼법 소요를 걷어낼 수 있을 것이라고 일침을 가했다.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